유월의 십사 번 유전 형질 기역과 니은에 대한 자료인데, 기역의 대립유전자는 large A, small a에 결정되는데 유전자형이 다르면 표현형이 다르대. 그 얘기는 large A와 small a에서 결정될 수 있는 유전자형이 large A, large A, large A, small a, small a, small a인데 유전자형에 따라서 표현형이 다르다라는 거는 A하고 B는 우열 관계가 명확하지 않다라는 얘기고, 니은 large B에서 small e를 갖는데 대문자로 표시되는 대립 유전자 수에 의해 결정된대. 그럼 얘는 다인자 유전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어, 가하고 나로부터 자녀가 태어날 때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의 최대 가지수를 물어봤어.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를 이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가와 나로부터 만들어진 생식 세포들을 한번 나타내 볼 건데, large A하고 small a는 우열 관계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 단일인자 유전이기 때문에 large A와 small a는 따로 따로 분류를 해야 되고, 대신 다인자 유전은 유전자형보다는 대문자로 표시되는 대립 유전자의 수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대문자의 수를 나타내면 될 거야. 그래서 가의 경우 large A를 갖게 되면 그때는 small b가 오는 거고, 거기에 large D와 large E를 생식세포로 갖게 되면 대문자가 두 개, 그리고 small d와 small e를 갖게 되면 그때는 대문자가 빵 개, 반대로 small a를 갖게 되면 생식세포로 large B 하나를 가진 상태에서 large D, large E를 가지면 대문자가 세 개, 그리고 small a를 가진 상태에서 large B는 하나 있고요. small d, small e를 갖고 있으면 대문자는 하나. 그 다음 이제 나로부터 볼게요. 나는 large A를 가지면 large B 하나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large D나 large E를 가지니까 대문자가 한 개, 아, 두 개, 그리고 지웠다 다시 할게. 그리고 small a를 갖게 되면 small b를 가지니까 이때는 어, large D와 large E를 갖냐에 따라서 대문자가 하나 결정이 되겠네. 그러면 이제 조합을 하게 되면 large A, large A의 대문자 네 개, Large large 대문자 두 개, large small 대문자 다섯 개, large small 대문자 세 개, large small 대문자 세 개, large small 대문자 하나, small small 대문자 네 개, small small 대문자 두 개. 그러면 large large 대문자 하나, large large 대문자 두 개, large small 대문자 세 개, 아 다섯 개. 그러면 large small 대문자 세 개, large small 대문자 하나, small small 대문자 네 개, small small 대문자 두 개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그래서 표현형은 일곱 가지가 나온다.